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칠십팔 쪽에 마가복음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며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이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듣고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약속하니 유다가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까 하고 그 기회를 찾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보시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왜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이런 흉계를 꾸미고 있을까요? 그들은 지금껏 유대 백성들에게 외식하는 모습으로 존경받아 왔습니다. 그리고 각종 경제적인 이익으로 자신들의 탐욕을 채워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등장하시면서 그들은 모든 것을 잃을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자신들의 위선적인 모습을 예수님께서 지적하셨고 또 성전의 장사꾼들을 예수님께서 내쫓으시면서 경제적인 이익까지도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예수님을 죽이고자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면서 음모를 꾸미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들의 탐욕을 따랐지만 오늘의 본문 말씀에는 자식의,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온전히 헌신한 한 여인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 어린 양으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날을 얼마 남겨두지 않은 어느 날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다니라는 지역을 방문하셨습니다. 당시에 이 베다니라는 지역은 예루살렘 근처의 작은 마을이었습니다. 이곳에는 가난한 사람들과 또 일상생활이 가능한 나병 환자들이 함께 모여서 마을을 이루어 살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나사로와 마르다와 마리아가 바로 이 마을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예수, 예루살렘을 방문하실 때마다 베다니 마을을 방문하셔서 그곳 사람들과 어울리기도 하시고 또 그곳 사람들을 돌봐주기도 하셨습니다. 환자가 있으면 병을 고쳐주셨고 마음이 상한 자에게는 직접 위로해 주셨습니다. 이날도 예수님께서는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함께 식사를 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그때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할 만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오늘 본문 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예수님께서 식사를 하고 계시는데 어떤 여인이 와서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당시 사람들에게 있어서 참으로 놀랄만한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여인이 깨뜨린 순전한 나드 옥합이 가지고 있는 상징성 때문이었습니다. 당시 유대 여성들은 결혼하기 위해서 결혼 지참금을 준비해야만 했습니다. 만약에 부모님이 부잣집이라서 부잣집 딸로 태어났다면 부모님이 그 결혼 지참금을 준비해 주시기 때문에 자기가 스스로 준비할 필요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가난한 집의 여인들은 자기가 스스로 이 결혼 지참금을 준비해야만 했기 때문에 여인들은 철이 들면서 시집 갈 때까지 스스로 조금씩 결혼 지참금을 모았습니다. 이 여인도 바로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당시에는 변하지 않는 가치를 가진 것이 향유였기 때문에 이 여인은 자신에게 돈이 조금씩이라도 생기면은 조금씩 조금씩 향유를 구입해서 옥합을 가득 채웠습니다. 이것은 이 여인이 평생토록 모아온 자신의 모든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옥합을 깨어서 예수님께 아낌없이 부어드렸습니다. 여인이 옥합을 예수님의 머리에 전부 부어드렸다는 것은 자신의 모든 것을 예수님께 드리는 행동이었고 나는 미래에 시집가지 않아도 좋다는 그런 뜻이었습니다. 즉 여인의 이, 이 행동은 예수님을 향한 자신의 순결한 사랑의 표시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습을 보고 있었던 사람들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오늘 본문 사 절과 오 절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사람들은 이 여인의 행동을 보고 화를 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인을 책망하기도 했습니다. 사람들이 이처럼 여인을 책망한 이유는 향유가 가지고 있는 가치 때문이었습니다. 이들은 이 향유가 어림잡아도 삼백 데나리온 이상의 가치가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 삼백 데나리온은 당시 노동자의 일 년치 품삯에 해당되는 금액입니다. 사람들은 어차피 향유가 필요하지 않았더라면, 이렇게 한순간에 이 향유를 모두 다 쏟아버리고 말 것이었더라면 차라리 가난한 자들에게 주는 게 좋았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의 서두에서 베다니라는 지역이 어떤 사람들이 모여서 사는 지역이라고 했습니까? 바로 가난한 사람들과 나병 환자들입니다. 즉 이들이 향유를 이렇게 허비해버릴 것이었으면 가난한 자들에게 주는 게 좋았겠다라고 말하는 것은, 다시 말하면 이 향유를 이렇게 허비해버릴 것이었다면 우리에게 주는 것이 좋았겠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즉 이들에게 있어서 자신들의 삶의 우선순위는 예수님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었던 것입니다. 이들은 향유를 이렇게 예수님께 부어드릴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면 좋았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화를 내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렇게 화를 내는 사람들 중에는 예수님의 제자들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오늘의 본문이 마가복음이 아니라 다른 복음서를 보면은 가룟 유다도 이렇게 화내는 사람들 가운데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머리에 향유를 부은 여인의 행위가 온당치 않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여인의 행위가 너무나 소모적이고 향유를 낭비하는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조차도 예수님을 자기 삶의 우선순위로 여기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의 깊게 바라보아야 하는 것은 이러한 사람들의 생각이나 반응이 아닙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이 여인의 행위를 보시고 어떻게 반응하고 말씀하시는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의 행동을 보시면서 어떻게 반응하셨을까요? 오늘 본문 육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화내는 사람들을 나무라시면서 여인의 편을 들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본문 팔 절, 팔 절 말씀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 이처럼 여인의 행위를 칭찬하셨던 이유는 그 여인이 삶의 우선순위를 지켰기 때문입니다. 이 여인에게 있어서 자신의 삶의 우선순위는 자신이 모은 향유로 자기 스스로가 사치를 부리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향유를 결혼 지참금으로 삼아서 결혼하는 것도 삶의 우선순위가 아니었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이곳을 떠나시면 스스로 유월절의 어린 양이 되셔서 십자가를 지고 하나님 앞으로 가셔야만 했습니다. 여인은 예수님의 이 장례를 준비하면서 마지막 가시는 길에 자신이 가진 가장 소중한 것, 자신의 모든 것을 아낌없이 내어드렸던 것입니다. 즉 여인에게 있어서 자기 삶의 가장 우선순위는 자기 자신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이셨던 것입니다. 탐욕이 가득했었던 종교 지도자나 예수님의 제자 가룟 유다는 자신을 자기 삶의 최우선순위로 삼았습니다. 하지만 이 여인은 이들과 달리 예수님께 온전한 헌신을 드렸습니다. 그것이 자신의 결혼 지참금일지라도, 그것이 자신이 일평생 모아왔던 자신의 모든 것일지라도 그 여인은 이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고 그 어떤 것보다도 존귀하신 예수님을 위하여 아낌없이 드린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 아낌없이 드리는 헌신은 진정한 제자가 걸어야 할 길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는 자신의 탐욕을 부인하고 자신의 모든 것을 주님께 아낌없이 드리는 사람입니다. 이같이 온전히 헌신하는 제자는 예수님만이 아니라 이웃까지도 헌신하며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 온전히 헌신하며 이웃을 섬기는 사람은 예수님의 사랑을 본받은 사람입니다. 이러한 참 제자에게 예수님은 영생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주의 사랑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주를 사랑하는 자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우리를, 우리의 탐욕을 버리고 예수님을 우리 삶의 우선순위로 모시며 예수님을 위해 헌신하고 이웃을 섬기며 살아가시는 참된 제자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향유 옥합을 주께 드리며 온전히 헌신한 여인을 칭찬하시, 칭찬해 주신 주님, 오늘 우리도 그 여인이 걸어갔던 진정한 제자의 길, 헌신의 길을 걸어가기로 결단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에는 항상 탐욕이 가득하여서 온전한 헌신의 길을 걷지 못하고 넘어지는 경우가 너무도 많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주님, 연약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성령님께서 우리 속에 탐욕을 제거하여 주시어 온전히 헌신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을 우리 삶의 최우선순위로 모시며 주님의 참된 제자의 길을 걸어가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도록 주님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